반갑다. 갓냥이 킹로드다. 킹스트아크는 뉴비를 끔찍하게 아끼는 게임이라는 것을 많은 고인물들은 이미 알고 있다. 킹스트아크 운영진은 지금까지 여러가지 방법을 통해 알게 모르게 뉴비 구간의 완화를 진행해왔고, 그걸 통해 엔드 콘텐츠가 1600레벨까지 확장된 지금도 새로 들어온 뉴비라 하더라도 엔드 콘텐츠를 즐길 수 있는 분위기 및 난이도를 조성하고 있다. 그런 킹스트아크인 이만큼 신규 대륙 역시 뉴비들을 위한 완화 장치로 그 역할을 수행하고 있다. 실제로 이번 플래체의 경우 스토리를 다 밀고 노란 퀘스트도 다 하게 되면 위 이미지의 보상을 전부 얻을 수 있다. 해당 글의 링크를 더보기란에 남겨둘 터이니 원문도 참고하길 바란다. 여튼 이 중에서 재련과 직접적인 연관이 있는 것 중 골드로 사고 팔 수 있는 것만 추려내서 표로 나타내면 위와 같이 나타낼 수 있다. 보면 알겠지만 현실적인 시세로 계산했음에도 불구하고 약 15,000 골드 상당의 재료를 얻을 수 있다. 로웬 렙제가 1445, 엘가시아 렙제가 1460이었기 때문에 플래체 렙제가 1475인 것을 그냥 당연하게 받아들일 수도 있으나, 사실 생각해보면 플래체 렙제가 1490이 되어도 1500이 되어도 이상할 것은 없었다. 그럼에도 일부러 엘가시아 렙제에서 한 번씩만 더 재련하면 도달할 수 있는 1475렙제로 만들었다는 건 단순히 스토리를 많은 유저들이 즐겨주길 바래서 라는 점도 있겠지만 아브노말에 진입하기 전 단계인 하위 구간을 좀 더 완화시켜주기 위한 목적도 있었으리라 추측하고 있다. 그럼 과연 플래체를 통해 1475에서 1490레벨로 가는 재련 난이도가 얼마나 완화되었을까? 플래체의 렙제가 1475이므로 1475레벨 캐릭터 하나의 주간 숙제를 생각해보자. 1475레벨은 발탄 하드, 비아 하드, 쿠크 노말을 돌 수 있고 각각 4500 골드씩 총 13,500 골드를 얻을 수 있다. 즉, 플래체의 보상은 주간 숙제 일주일치에 해당하는 골드임을 알 수 있다. 이걸 통해 뉴비는 일주일 더 빠르게 상위 콘텐츠인 아브노말에 진입하거나 그만큼의 골드를 아껴 트포나 보석, 품질, 각인 등에 투자할 수 있는 여력이 생기게 된다.
아, 일주일 앞당겨주는 거 가지고 완화는 무슨. 이거 완전 억지 아니냐.
라고 할 뉴비도 있을 것이다. 그러나 로웬, 엘가시아, 플래체로 이어지는 신규 대륙을 모두 다 클리어하게 되면 1445레벨에서 1490레벨까지 오는 시간이 스토리를 깨는 보상만으로도 총합 한 달 정도의 시간을 앞당기는 효과가 있다.
즉, 하나만 놓고 보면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이렇게 완화 장치가 하나 둘 쌓이게 되면 생각보다 큰 효과를 발휘한다는 얘기다. 또한 이렇게 스토리 대륙을 통해 재련 재료를 퍼주게 되면 그만큼 뉴비는 골드를 아낄 수 있는데 지금은 예전과 비교해 유물 악세, 전각, 보석 시세 등이 많이 싸진 상태이다. 따라서 재련에 들어가는 돈을 아낄 수 있다는 건 곧 아낀 돈으로 33333을 맞추거나 보석을 업그레이드하는 난이도가 예전보다 훨씬 쉬워졌다는 얘기다. 물론 가장 확실한 완화 방법은 뉴비의 재련 혜택을 상위 구간까지 확장하는 것이지만 이렇게 너무 눈에 띄는 방식으로 갑자기 확 완화를 진행하게 되면 이미 그 구간을 지나온 사람들의 반발이 너무 커질 우려가 있다. 실제로 로스트아크는 지금까지 과한 완화가 진행되었을 때 늘 상위 구간 유저들로부터 불만 섞인 목소리를 들어왔다. 그래서 킹스트아크 운영진은 고인물이 불만을 느낄 일을 최대한 줄이기 위해 여러 자잘한 완화 장치를 분산시켜 심어놓았고 이번 플래체 역시 뉴비들로 하여금 일주일 정도 상위 콘텐츠 진입 시간을 앞당겨주는 완화 장치로 작용하는 것이다. 이제 한 달 즈음 뒤면 로아온 윈터가 시작되고 새로운 하익이 시작될 텐데 그 하익 때 뉴비들은 플래체를 통해 로아온 섬머 하익 때의 뉴비와 비교해 좀 더 빠른 속도로 아브노말에 진입할 수 있을 것이다. 어서 빨리 로아온 윈터가 시작되어서 요즘 뭔가 시들어가는 아크라시아의 분위기를 새로운 뉴비들을 통해 다시 밝게 바꾸어 주었으면 하는 바람이다. 그럼 다음에 또 봅시다. 쿠크루 삥뽕 삥뽕 빵빵.